안녕하세요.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. 오늘은 문자와 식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함께 학습할 내용은 갈로가 많은 일 차식의 계산, 두 번째 식의 대입, 세 번째 어떤 식 구하기입니다. 먼저 예제 일 번 갈로가 많은 일 차식의 계산입니다. 자, 갈로를 계산하실 때에는 항상 최고 안에 있는 갈로부터 차근차근 풀어서 바깥으로 나오는 겁니다. 급해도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해 들어가면 실수의 염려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최고 안에 갈로부터 바빠도 천천히 풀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역시 우리는 최고 안에 있는 갈로, 소갈로부터 우리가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마이너스가 안으로 이렇게 분배되어져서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귀찮아도 처음부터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엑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, 그리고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삼. 자, 이렇게 되어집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이 엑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삼 엑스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이 합하면 이거 두 개 합하면 뭐가 됩니까? 사가 됩니다. 그렇죠? 이게 사 마이너스 x가 되어지는 데에서 마이너스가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x. 자, 요렇게 되어지겠습니다. 그렇죠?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이제 다시 안에 이 엑스 마이너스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삼 엑스랑 x랑 합합니다. 그럼 계수끼리 앞에 합하면 되니까 삼과 일을 합해서 사 엑스가 됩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사를 더한다는 뜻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값은 어떻게 되느냐? 이 엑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어지겠네요. 그렇죠? 그러면은 이제 이 엑스랑 마이너스 사 엑스랑 계산을 하면 이거 이 엑스랑 사 엑스랑 빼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계수끼리 이에서 사를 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, 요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조금 더 복잡한 듯 하지만 푸는 방식은 동일합니다. 제일 안에 있는 갈로부터 차근차근 풀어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순서대로. 자, 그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 에스, 이 에이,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육 비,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하나 더 가면 마이너스 이 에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오 비 이렇게 되어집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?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 에이랑 이 에이랑 계산하시면 되고 육 비랑 오 비랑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, 자, 사 에이랑 이 에이랑 빼니까 이 에이가 됩니다. 그렇죠? 계수끼리만 빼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육 비랑 오 비랑 더하면 육하고 오하고 더하면 십일이니까 십일 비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 마이너스 안으로 분배되어져 들어가면서 또 계산하시면 됩니다. 괄호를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됩니다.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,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일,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하나 더 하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일 비. 자, 이렇게 되어지겠네요. 그렇죠? 자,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여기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됩니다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, 그리고 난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. 자, 삼에서 이를 빼면 일입니다. 그렇죠? 일 에이. 그래서 일 에이는 그냥 A 쓰면 되겠네요. 그렇죠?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비 그대로 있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일. 자, 요렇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최종적인 괄호 풀어보겠습니다. 플러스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이 에이하고 A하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일 에이, 이런 생략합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어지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비, 그 다음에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음이 급해도 항상 최고 안의 괄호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풀어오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예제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대문자 A와 B가 엑스와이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주어졌을 때 다음 식을 엑스와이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식을 식에다가 대입하는 관계입니다. 그러면은 이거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분배 들러서 계산을 먼저 일 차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. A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. 자, 이렇게 되어집니다. 그렇죠? 그럼 이건 계산하니까 A에서 이 에이를 빼니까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되네요. 그렇죠? 마이너스 일 에이 이런 생략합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비. 자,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대문자 A에다가 X 플러스 이와이를 대입하고, 그다음 대문자 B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를 대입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A 자리에 이, 아, X 플러스 이와이를 대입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B 자리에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를 대입하겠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가 안으로 분배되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렇죠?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. 자, 이렇게 되어집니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안으로 분배 들어가면서 곱해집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 육와이입니다. 그렇죠?
자, 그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됩니다. 마이너스 x와 마이너스 사 엑스가 더해지는 겁니다. 이게 곱하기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. 지금 이거 두 가지가 뭐가 되느냐 이런 뜻입니다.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두 개 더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사를 더하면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오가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육이 더해지면 사가 되니까 플러스 사 와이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러면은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듯 하지만 상황은 똑같습니다. 동일한 방식으로 풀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계산 한번 해보면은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. 자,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은 이 에이랑 삼 에이랑 더하는 겁니다. 이 더하기 삼 하니까 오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오 에이 마이너스 삼 비랑 그 다음에 이 비랑 더하기를 하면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b가 되어지겠네요. 그렇죠? 자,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a 자리에 오 곱하기 a 자리에 x 플러스 이와이를 집어넣는 겁니다. 그 다음에 b 자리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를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. 이렇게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괄호를 풀어줍니다. 자, 분배. 그럼 오 엑스 플러스 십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나 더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오 마이너스 이 하니까 뭐 됩니까? 삼 됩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십 와이 삼 와이 합하니까 십삼 와이입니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십삼 와이. 자, 요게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예제 삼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떤 일 차식에, <clears throat> 어떤 일 차식에 삼 엑스 플러스 이를 더했더니, 자, 이렇게 더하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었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. 그랬을 때 어떤 식, 곧 여기서 말하는 네모를 구하라. 이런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다음번에 일 차 방정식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요. 그, 그 내용에서 보면 등호를 기준으로 바깥으로 반대편으로 넘기는 걸 우리가 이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등호를 기준으로 반대편으로 넘겨주면 얘네들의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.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삼 엑스를 오른편으로 넘기면은 기존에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있는 상태에서 플러스 삼 엑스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플러스 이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이가 되어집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이 네모는 어떻게 되느냐? 네모는 오 엑스에서 삼 엑스를 빼니까 오 마이너스 삼 하니까 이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, 아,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마이너스 오. 그래서 어떤 식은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일 차식에서, 자, 어떤 일 차식에서 삼 엑스 플러스 칠을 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어졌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럼 어떤 식 네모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. 그럼 네모는 자, 마이너스가 안으로 분배되어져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. 자, 이렇게 되어집니다. 그럼 이쪽에 나타나 있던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을 오른쪽으로 넘겨 보겠습니다. 이걸 이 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럼 이 네모는 어떻게 되느냐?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삼이 오른쪽으로 넘어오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칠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플러스 칠이 됩니다. 부호가 바뀌어서. 자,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는 어떻게 되느냐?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삼을 계산하니까 플러스 일 엑스, 곧 일 엑스가 되어지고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칠 계산하니까 플러스 오가 됩니다. 그래서 네모는 x 플러스 오다. 자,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. 자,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